할렐루야. 오늘 또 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주님의 성전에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분주한 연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분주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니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쁨이 넘치십니까? 만족함이 있으십니까? 바로께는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처해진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한 해를 되돌아봅니다. 그래서 처해진 상황이 좋았는지 나빴는지를 보게 됩니다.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내가 하는 사업터에서 어떠한 성과가 있는지를 보게 되고 또 그 결과를 바라보며 낙심하기도 하고 또 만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만족의 기준은 이거와는 다릅니다. 우리의 만족은 바로 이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을 통해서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신령한 복을 통하여 우리에게 만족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이 신령한 복, 영원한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저 일시적으로 잠시 우리에게 오는 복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러한 놀라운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만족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피셨고 그리고 우리를 값없이 피의 값으로 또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안에서 우리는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얘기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영원한 복을 주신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신령한 복, 이 하늘의 복이 우리 가정 가운데, 나의 삶의 일터 가운데 가득했는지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신령한 복을, 또한 영원한 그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바로 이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마지막 그곳이 어딥니까? 하나님의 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품 안에서 우리를 지으셨고 또 그곳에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마치게 되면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인생을 맡기고 또 내가 하나님 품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만족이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의 품을 떠나 보셨습니까? 결혼하신 분들은 부모의 품을 떠나서 살고 있을 것이고, 우리 청년들 또 이제 대학 생활을 하는 우리 청년들도 곧 부모의 품을 떠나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생각나십니까? 부모님 손잡고 그렇게 학교에 가던 날, 또 중학교, 고등학교, 또 대학교 갈 때 우리가 그 부모님의 손을 잡고 학교에 가기도 하고 때로는 혼자 학교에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더니 부모님을 떠날 때 그 자유함은 있는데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낯선 길, 또 처음 시작하는 그 길을 걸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잘할 수 있을까? 그러한 두려움이 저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부모의 품을 떠나는 자녀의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인 하나님 품을 떠날 때 바로 이러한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무서움을 느끼게 되고 또 내일에 대한 그 절망, 그리고 또한 내년을 향한 그 두려움을 우리가 느끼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모에서 떠나는 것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모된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있습니다. 떠나서 다시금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떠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조차도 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그렇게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 기쁨인 줄 알면서도 말은 그렇게 하고 또 말씀은 그렇게 들을지라도 우리가 실제로 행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떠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겁니다. 인생을 많이 살아본 우리 어르신들, 또한 지혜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실버 예배를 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게 되는데 대부분 그 어르신들이 죽음 앞에서 참 모든 것이 부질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그렇게 한탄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전도서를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헛되고 헛되도다 끊임없이 말하는 그 지혜자의 말이 그냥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노인이 되고 죽음 앞에 섰을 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동일한 말이 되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게 되면 그 삶은 너무나 헛되게 되고 또 그 삶은 너무나 의미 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우리가 일평생 살아갈 때 함께 손을 잡고 가야 할 곳, 바로 그 분이 하나님이시며 또 우리가 거해야 할 곳이 바로 그 하나님의 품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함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로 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아들들로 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를 책임져 주겠다라고 지금 약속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녀가 어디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아버지 품, 아버지가 거하시는 바로 그 집에 있을 때 마음의 평안이 있고 또 기쁨이 있고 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버림받은 그 자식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 고집을 부릴 대로 끝까지 부려보고 또 하나님 품이 아닌 세상의 그 쾌락들, 좋은 것들을 자꾸 누리고 그리고 분주한 가운데 우리가 더 깊이 나아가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출하면 누가 손해입니까? 가출해 보셨습니까? 지금 이 겨울에 우리 자녀들이 나 엄마 싫어 나갈 거야 하고 집을 나가면 누가 손해입니까? 그 자녀가 손해죠. 집 나간 그 자녀가 손해입니다. 내가 뭐 부모님 떠나면 내가 못 살 줄 알아? 그렇게 나가죠. 본인이 못 삽니다. 추위에 떨고 그렇게 다시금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이 바로 이 자녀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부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그 부모의 품을 떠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 인생의 끝이 어떠하겠습니까? 결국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너무나 죄에 빠지기 쉬운 길로 나아가는 겁니다. 결국 죄의 노예가 돼서 그렇게 힘들게 그리고 억압받으며 그리고 짓눌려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누가 원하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그러한 삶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서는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품을 떠나서 자유함을 누릴 것 같지만 결국 그 안에 자유함이 없고 그 안에 행복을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떠합니까? 여러분, 분주합니까? 아니면 차분합니까? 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과연 내가 어디에 나의 이 에너지를 쏟고 있는지, 나의 생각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합니다. 결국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우리는 세월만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품에 있는 것, 그것이 기쁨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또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그 지은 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의 손을 붙잡고 있을 때 기쁨과 평화가, 그리고 그 하늘의 그 평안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며 다시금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금 돌아가야 할 곳은 바로 하나님의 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온전히 그 하나님 품 안으로 다시금 돌아가 그 품 안에 안기어서 하늘의 그 신령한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으로 우리의 분주한 마음, 이 외로운 마음을 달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그 만족함을 누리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올 한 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또 내가 얼마나 내 건강을 과시하며 그렇게 살아왔는지, 그것을 바라보며 아, 잘 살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의 삶을 보십시오. 만족한다? 내가 내 삶 가운데 평안이 있다? 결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품을 떠나서 내 그 뻥 뚫린 그 마음 가운데 나의 것을 채우고 살아가봤자 결국 마지막 그 죽음 앞에서, 마지막 그 노년의 길 앞에서 내가 내 삶이 참으로 행복했다, 내 삶이 참으로 기뻤다, 만족하는 삶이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온전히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손에 붙잡혀서 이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와 함께하며 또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성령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내가 주님 안에 붙어서 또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나의 그 두려웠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 성령을 통하여서 담대함을 주시고 또한 헤쳐나갈 그 길을 열어주시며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그 길이 때로는 될까? 이 길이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잡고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면 결국 그 길이 되는 겁니다. 나의 두려움이 다시금 할 수 있구나 그 마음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실패하고 좌절하는 그 마음이 이제는 그 삶의 만족으로 바뀌게 되고 내가 걷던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구나, 바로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부모님 곁에 있을 때 좋은 점이 무엇입니까? 엄마, 아빠, 나 이거 필요해요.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혼한 자녀들이 부모 품을 떠나서 전화 올 때가 있죠. 언제 전화가 옵니까? 따르릉 전화서 엄마, 나 이거 필요해요. 그 필요의 순간 전화가 옵니다. 특별히 아들들은 더욱 그러하죠. 저도 김치가 필요하면 전화해서 아, 지금 김치가 다 떨어졌어요. 집에 갑자기 된장이 떨어지면 아, 지금 된장이 다 떨어졌어요 라고까지만 얘기하면 알아서 김치가 쌓이고 또 된장이 냉장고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모 품에 있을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특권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기쁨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녀된 우리가 그 아버지 앞에 붙어 있을 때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그 일들을 행해 주시겠다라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허락해 주겠다라고 지금 약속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하마드 알리 아십니까? 미국의 복싱 선수입니다. 이러한 명언이 있죠. 내 꿈이 만약 너를 두렵게 하지 않는다면 그 꿈은 충분히 크지 않는 것이다. 들어보셨습니까? 다시 한번, 내 꿈이 만약 너를 두렵게 하지 않는다면 그 꿈은 충분히 크지 않은 것이다. 어떠합니까? 여러분, 내년 한 해를 바라보고 여러분 또 기대하고 또 소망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할 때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느껴지십니까? 아, 이게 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그러한 마음이 들어야지 그 꿈이 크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는 큰 꿈을 꾸고 살아가야 합니다. 내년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이게 될까? 되겠지? 아, 하나님 두려운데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직분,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서, 그 안에서 아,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까요? 두렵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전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셨더라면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들을 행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저 그렇게 되겠지 뭐 내가 안 해도 뭐 딴 사람이 하겠지, 뭐 될 대로 되라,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내년을 맞이한다라면 여러분 무슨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아, 이것이 될까? 어떠한 그러한 고민이 들겠습니까? 우리가 꿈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으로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떨림 앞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그 떨림을 다시금 가능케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걸음이, 우리의 손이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바로 아버지의 그 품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 품 안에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그 일들을 또 능히 감당하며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내일이면 성구 영신예배가 드리게 되고요. 또 이제 주일이 되면 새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되면 무엇이 시작할까요? 네, 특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각자 부서에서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또한 올해 또 새로 받은 또 임명받은 그런 직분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다시금 돌아가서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일들을 행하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창세 전부터 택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품 안에서 모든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힘쓰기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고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나의 마음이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또 내년 한 해를 시작할 때 내 마음 가운데 떨림이 있는지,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다시 기쁨으로 또 가능케 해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내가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그 능력을 붙잡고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주님 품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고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여러분 가정과 그리고 사역하는 그 모든 사역의 현장 가운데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하시는 그러한 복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